이지혁은 박진석의 반응을 예상이라도 했다는 듯 침착하게 말을 이어갔습니다. 그리고 성재와는 20년 지기 친구이기도 하죠. 이지혁의 목소리가 낮게 깔렸습니다. 성재가 어릴 적부터 어떻게 자랐는지, 그 집안에서 얼마나 수모를 당했는지 제 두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. 이지혁의 목소리가 낮게 깔렸습니다. 분노가 섞인 목소리였죠. 그 집안이 얼마나 거지 같은지도 다 알고 있습니다. 지금 뭐 하는 거요? 박진석의 목소리가 차갑게 식었어요. 우리 수빈이는요? 이지혁이 박진석의 눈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. 제가 목숨 걸고 아끼는 제 가족입니다. 제가 온 세상 다 줘도 아깝지 않을 만큼 소중한 동생이에요. 이지혁의 목소리에 진심이 묻어났어요. 그런 수빈이를 당신네 같은 집안에 보낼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. 지 마누라 간수 하나 제대로 못하는 회장이라는 작자가 사는 집에 우리 수빈이를 AP그룹 대표의 동생과 어울릴 짝을 찾을 겁니다. 너네 같은 집안? 저도 안 가져요.